돈이 전부가 아니라고들 하죠. 하지만 저처럼 어려운 시절을 살아온 세대에게 돈은 안정이었고 보호막이었어요. 제 이름은 김명숙입니다. 올해 예순일곱이 되었어요. 제가 지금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평생 아껴 모은 육억이라는 돈을 자식들에게 나눠주기 전에 제가 마지막으로 한 일이 너무나 특별했기 때문이에요. 먼저 제 삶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릴게요. 저는 천구백오십팔 년 한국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가난한 시골에서 태어났어요. 부모님은 저를 포함해 자녀 넷을 키우시느라 항상 허리가 굽었죠. 특히 어머니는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들릴 집안일을 하시면서도 단 한 번도 푸짐한 식사를 하신 적이 없어요. 항상 자녀들 그릇에 먼저 음식을 담아주시고 본인은 남은 것들로 끼니를 때우셨죠. 그런 어머니를 보며 자란 저는 어릴 때부터 돈이 있으면 어머니가 그렇게 고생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열일곱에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서울로 올라와 작은 전자제품 공장에 취직했죠. 월급의 절반을 고향집에 붙였고 나머지는 쥐꼬리만큼만 쓰고 전부 저축했어요. 비누 한 장도 아껴 쓰고 낡은 옷은 기워 입고 꼭 필요한 것 외에는 사지 않았죠. 그렇게 스물셋에 지금의 남편 정영호 씨를 만났어요. 같은 공장에서 기술자로 일하던 남편도 저와 비슷하게 검소한 생활 습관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우리 둘 다 가난했지만 부지런하고 절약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었죠. 결혼 후에도 저는 일을 계속했고 남편과 함께 작은 전자제품 수리점을 열었어요. 점점 사업을 확장해 나중에는 동네에서 꽤 알려진 가전제품 대리점이 되었죠. 그 과정에서 아들 하나, 딸 하나를 낳아 키웠어요. 다행히 두 아이 모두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에 진학했고 지금은 각자 안정된 직장에서 일하며 가정도 꾸렸습니다. 저희 부부는 항상 노후를 생각하며 돈을 모았어요. 우리가 늙어서 아이들에게 짐이 되면 안 된다라는 생각으로요. 그래서 장사가 잘 될 때도 큰 집으로 이사하거나 좋은 차를 사는 대신 모든 여윳돈을 저축했죠. 강남 삼 구의 작은 아파트 한 채와 상가 건물 한 층, 그리고 예금과 주식으로 모은 자산이 약 육억 정도 됩니다. 결코 큰 부자는 아니지만 우리 같은 서민이 평생 모으기에는 적지 않은 금액이죠. 남편은 삼 년 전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어요. 갑자기 혼자가 된 저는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죠. 사십 년 넘게 함께 했던 사람이 사라진 빈자리는 어떤 돈으로도 채울 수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일 년 정도 우울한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 딸 수진이가 저에게 말했어요. 엄마, 평생 고생만 하셨는데 이제는 엄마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는 게 어때요? 아껴두신 돈의 일부라도 써서 평소 가고 싶었던 곳에 가보세요. 처음에는 황당한 제안으로 들렸어요. 평생 한 푼이라도 더 모으려고 애쓴 제가 갑자기 돈을 써버린다는 생각을 하니 손발이 떨렸죠. 하지만 밤새 생각해보니 남편도 같은 말을 할 것 같았어요. 평생 검소하게 살면서도 가끔 남편이 저에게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명숙아, 우리가 이렇게 아끼는 게 나중에 후회하는 거 아닐까? 인생은 한 번뿐인데. 그때마다 저는 나중에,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하자고 대답했지만 그 나중은 결국 오지 않았고 남편은 단 한 번의 해외여행도 못하고 세상을 떠났어요. 그렇게 딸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자식들에게 재산을 나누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 인생에서 가장 호화로운 낭비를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가장 가보고 싶었던 북유럽 세 개국을 삼 주간 여행하기로 했죠. 노르웨이, 스웨덴, 덴마크. 젊을 때부터 티비에서 볼 때마다 마음을 빼앗겼던 나라들이었어요. 깨끗한 자연, 행복한 사람들, 그리고 노인들도 존중받는 사회. 저에게는 동화 같은 나라들이었죠. 여행사 상담을 받아보니 삼 주 일정으로 세 나라를 다녀오는 패키지가 있었어요. 비용은 일 인당 약 팔백만 원. 숨이 턱 막혔죠. 팔백만 원이면 제가 공장에서 일 년을 일해야 모을 수 있었던 돈인데 그걸 단 삼 주 여행에 써버린다니요. 며칠을 고민하다가 결국 용기를 내서 예약을 했어요. 이게 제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 해외여행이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제 여행 경비로 딱 일천만 원을 별도 통장에 마련했습니다. 여행 경비 팔백만 원과 현지에서 쓸 용돈 이백만 원으로요. 출발하기 전날 밤 가방을 싸면서 저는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킬 수 없었어요. 육십칠 세의 나이에 처음으로 혼자 해외여행을 떠난다는 것이 너무나 비현실적으로 느껴졌거든요. 외국어도 못하고 혼자 비행기를 타본 적도 없는데 과연 잘할 수 있을까 걱정됐죠. 하지만 이미 결정했으니 뒤로 물러설 수는 없었어요. 그렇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인천공항에서 핀란드 항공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헬싱키를 경유해 첫 목적지인 노르웨이 오슬로로 향하는 십일 시간의 비행이었죠. 비행기 안에서 처음으로 비즈니스석이라는 걸 경험했어요. 평생 아껴 쓰던 저로서는 상상도 못했던 호사였죠. 넓은 좌석, 친절한 서비스, 맛있는 기내식. 처음으로 돈 쓰는 맛이라는 걸 느꼈어요. 오슬로에 도착했을 때 공항에는 여행사 가이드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같은 패키지 여행객 중에 저와 비슷한 연령대의 한국인 부부와 여성 세 분이 더 계셨어요. 모두 저처럼 은퇴 후에 꿈에 그리던 북유럽 여행을 온 분들이었죠. 노르웨이의 첫인상은 청량함이었어요. 오월의 오슬로는 맑고 선선했고 공기는 너무나 깨끗해서 깊게 숨을 들이쉬면 폐가 씻기는 것 같았죠. 도시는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었고 사람들은 여유롭게 걸어 다녔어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노르웨이 사람들의 노인에 대한 태도였어요. 길에서 만나는 노인들은 한국의 노인들처럼 구부정하거나 초라해 보이지 않았어요. 자신감 넘치는 걸음걸이와 밝은 표정으로 당당하게 거리를 활보하고 있었죠. 버스에서는 젊은이들이 노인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웠고 카페에서도 노인들이 혼자 또는 친구들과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우리 일행이 묵은 호텔은 오슬로 중심가에 있는 사성급 호텔이었어요. 제 방은 깔끔하고 아늑했으며 창문 너머로는 오슬로의 아름다운 지붕들과 멀리 보이는 피오르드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방에 들어서자마자 저도 모르게 탄성이 나왔어요. 와, 이런 곳에서 내가 잔다니. 첫날 저녁 우리 일행은 호텔 근처 현지 레스토랑에서 환영 만찬을 했어요. 제 인생 처음 먹어보는 노르웨이 연어 요리와 순록고기 스테이크. 생소했지만 맛있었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와인이라는 것도 제대로 마셔봤죠. 평생 소주나 맥주만 가끔 마셨던 저에게 와인의 깊은 맛은 새로운 발견이었어요. 식사 중에 같은 일행 중 한 분이 저에게 물었어요. 혼자 여행 오셨네요. 용기 있으시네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평생 한 번도 이런 호사를 부려본 적이 없어요. 남편이 삼 년 전에 갑자기 세상을 떠났는데 그때 깨달았어요. 인생은 생각보다 짧다는 걸요. 그래서 자식들에게 재산 물려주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낭비를 해보기로 했죠. 그러자 다들 공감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비슷한 이유로 여행을 온 분들이 많았거든요. 누군가는 평생 일만 하다가 건강을 잃고 나서야 여행을 결심했다고 했고, 또 다른 분은 손주를 돌봐주느라 미뤄왔던 꿈을 이제야 이루게 됐다고 했죠. 그날 밤 호텔 방에 혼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내가 지금 정말 노르웨이에 와 있는 건가? 믿기지 않았지만 창밖으로 보이는 낯선 풍경이 현실임을 증명해주고 있었죠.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관광이 시작됐어요. 오슬로의 비겔란 조각공원, 무리크 미술관, 노벨 평화센터를 둘러보고 오슬로 피오르드 유람선을 타기도 했죠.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노르웨이 포크 박물관이었어요. 박물관에서는 노르웨이 사람들의 전통적인 삶의 방식을 볼 수 있었는데 특히 눈길을 끈 것은 그들의 검소함이었어요. 추운 겨울을 이겨내기 위해 모든 것을 아끼고 재활용하는 문화가 어쩐지 저와 비슷하다고 느꼈죠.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점도 있었어요. 그들의 검소함은 부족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연과 조화롭게 살기 위한 가치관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점이었죠. 가이드가 설명해 주길 노르웨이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이지만 사람들은 과시적인 소비보다는 실용적이고 지속 가능한 생활 방식을 선호한다고 해요. 석유에서 나오는 수익을 국부펀드로 모아 미래 세대를 위해 저축하고 환경을 생각해 전기차를 적극 활용하며 필요 이상으로 큰 집이나 비싼 옷에 돈을 쓰지 않는다고 했죠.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제 삶을 돌아보게 됐어요. 저도 평생 검소하게 살았지만 그것은 부족함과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이었어요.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적극적인 선택이 아니라 가난했던 과거에 대한 트라우마 때문이었죠. 그날 저녁 호텔 레스토랑에서 혼자 식사를 하고 있을 때였어요. 옆 테이블에 백발의 노르웨이 노부부가 앉았는데 그들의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화려하진 않지만 깔끔하고 세련된 옷차림, 서로를 바라보는 따뜻한 그리고 존중하는 눈빛. 그리고 무엇보다 여유로운 웃음소리가 참 부러웠어요.
용기를 내서 영어로 인사를 건넸어요. 제 서툰 영어에도 그들은 친절하게 대화에 응해주었고 심지어 한국에 대해서도 알고 있었어요. K 드라마를 좋아한다며 특히 오징어 게임과 파친코를 재미있게 봤다고 하더군요. 그분들은 올해로 결혼 사십오 주년이라며 매년 결혼기념일에 호텔에서 특별한 저녁 식사를 한다고 했어요. 두 분 다 칠십 대 중반이었지만 여전히 일주일에 두 번씩 하이킹을 하고 겨울에는 크로스컨트리 스키도 즐긴다고 했죠. 우리는 돈보다 시간과 경험을, 물질보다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게 우리가 행복하게 나이 들 수 있는 비결이죠. 그 말이 제 마음을 강하게 울렸어요. 돈을 모으는 데만 집중했던 저희 부부와는 너무나 다른 가치관이었거든요. 노르웨이에서의 사 일이 지나고 우리 일행은 기차를 타고 스웨덴 스톡홀름으로 이동했어요. 창밖으로 펼쳐지는 숲과 호수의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저는 계속 창밖만 바라보았죠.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이 나이에 오게 될 줄 알았다면 남편과 함께 좀 더 일찍 왔을 텐데. 스톡홀름은 북유럽의 베니스라 불릴 만큼 물과 함께 어우러진 아름다운 도시였어요. 작은 섬들로 이루어진 구시가지 감라스탄은 중세시대의 건물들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았습니다. 스톡홀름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곳은 바사 박물관이었어요. 천육백이십팔 년에 침몰했다가 삼백삼십삼 년 만에 인양된 전함 바사호를 볼 수 있는 곳이었죠. 처음 침수된 후 삼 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 바다 밑에 있다가 기술의 발전으로 다시 세상에 나오게 된 이 배를 보면서 저는 묘한 공감을 느꼈어요. 나도 수십 년 동안 검소함이라는 내 자신이 만든 바다 밑에 가라앉아 있었구나. 그리고 이제야 인생의 마지막 장에서 비로소 빛을 보고 있는 거야. 스웨덴에서 저를 가장 놀라게 한 것은 fika 에프아이케이에이라는 문화였어요. 피카는 커피를 마시며 달콤한 빵을 먹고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휴식 시간인데 스웨덴 사람들에게는 거의 의무처럼 여겨진다고 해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피카 시간만큼은 일을 중단하고 관계와 대화에 집중한다는 거예요. 우리 일행도 현지인처럼 피카를 경험해보기 위해 스톡홀름의 오래된 카페에 갔어요. 시나몬 번과 커피를 주문하고 창가에 앉아 천천히 대화를 나누었죠. 그 시간이 이상하게도 너무 행복했어요. 평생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압박감 속에 살아왔는데 그저 커피 한 잔을 놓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걸 처음 깨달았거든요. 피카를 마치고 카페를 나오는데 문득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남편과 커피 한 잔을 놓고 이렇게 여유롭게 대화를 나눈 적이 몇 번이나 있었을까? 아마 손으로 꼽을 수 있을 정도로 적었을 거예요. 늘 일이 먼저였고 돈을 모으는 게 우선이었으니까요. 스웨덴에서의 일정 중에 스톡홀름 외곽에 있는 노인 복지시설을 방문할 기회가 있었어요.
우리 패키지 여행에 포함된 특별 코스였는데 한국 노인들이 북유럽의 노인복지 시스템을 직접 보고 배울 수 있도록 마련된 것이었죠. 그곳은 제가 상상했던 요양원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마치 고급 호텔 같은 환경과 시설, 그리고 무엇보다 그곳에 사는 노인들의 얼굴에서 웃음이 떠나지 않았어요. 각자 개인 방이 있었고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는 다양한 공간과 프로그램이 있었으며 의료 서비스도 이십사 시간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그곳에 사는 팔십 대 할머니 한 분이 직접 만든 예술 작품들이었어요. 할머니는 칠십 세 이후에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지금은 지역 미술관에서 전시회도 할 정도로 실력이 좋아졌다고 해요. 인생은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용기지요. 할머니의 그 말이 저를 깊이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저는 육십칠 세. 아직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기에 늦지 않은 나이인데 왜 스스로를 이제 인생의 끝자락에 있다고 생각했을까요? 스웨덴에서의 오 일이 지나고 우리는 마지막 목적지인 덴마크 코펜하겐으로 향했어요. 코펜하겐은 앞서 방문한 두 도시와 또 다른 매력이 있었어요. 알록달록한 건물들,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 그리고 어디에서나 느껴지는 휘게하이그램그램이라는 덴마크식 아늑함이 있었죠. 덴마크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사람들의 워라밸이었어요. 가이드 설명으로는 덴마크 사람들은 대부분 오후 사 시면 퇴근해서 가족과 함께 저녁 시간을 보낸다고 했어요. 주말에는 거의 일하지 않고 연간 육 주의 휴가도 당연하게 사용한다고 하더군요. 일을 위해 사는 게 아니라 삶을 위해 일하는 거예요. 가이드의 이 말이 제 마음을 찔렀어요. 저는 평생 일을 위해 살았던 사람이었으니까요. 가게 문을 열고 닫는 것이 하루의 시작과 끝이었고 명절에도 짧게 쉬는 것이 전부였죠. 가족 여행이나 취미 생활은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하자며 계속 미뤄왔고요. 코펜하겐에서의 마지막 날, 우리 일행은 덴마크 전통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었어요. 스모르브로, 플레스케스테이 같은 음식들과 함께 덴마크 전통 술인 아콰비트도 한 잔씩 마셨죠. 식사를 마치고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혼자 조금 걷고 싶다고 해서 일행과 헤어졌어요. 날이 길어 저녁 구 시가 넘었는데도 하늘은 아직 밝았고 사람들은 공원과 광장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티볼리 공원 근처를 걷다가 나이 지긋한 덴마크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벤치에 앉아 책을 읽고 계셨는데 나이가 구십은 넘어 보였지만 혼자서 산책을 나올 정도로 건강해 보였어요. 제가 지나가는데 그분이 먼저 웃으며 인사를 건네셨고 곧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할아버지의 이름은 안데르스였고 은퇴한 교수라고 했어요. 제가 한국에서 왔다고 하자 반갑게 한국에 대해 물으셨고 저는 최대한 영어로 제 상황을 설명해 드렸어요. 평생 검소하게 살았고 이제 자식들에게 유산을 물려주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런 여행을 오게 되었다고요. 안데르스 할아버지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씀하셨어요.
인생에서 가장 귀중한 재산은 돈이 아니라 시간이요. 시간은 돈처럼 저축할 수 없으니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게 가장 현명한 투자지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했어요. 저는 평생 돈만 모으고 저축했는데 정작 가장 소중한 시간은 아껴 쓰지 못했거든요. 아니, 오히려 낭비해버렸죠. 안데르스 할아버지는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나도 젊었을 때는 일만 했소. 승진하고 좋은 평가를 받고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러다 육십오 세에 갑자기 심장마비가 왔고 의사는 내게 일 년밖에 남지 않았다고 했소. 그때 비로소 눈이 떠졌지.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진지하게 고민했고 결국 현재를 즐기며 사는 법을 배우기로 했어. 놀랍게도 그 진단 후 이십오 년이 지났는데도 할아버지는 여전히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고 계셨어요. 매일 아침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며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고 했죠. 구십이 넘은 나이에도 스마트폰으로 소셜미디어를 하고 젊은 이들과 교류하며 온라인 강좌도 들으신다고 했어요. 인생의 가장 큰 낭비는 두려움 때문에 도전하지 않는 것이오. 당신은 이제 막 진짜 인생을 시작하는 거요. 과거는 잊고 지금 이 순간부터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된다고 생각해 보시오. 할아버지와 헤어진 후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계속 그 말을 곱씹었어요. 진짜 인생을 시작한다. 육십칠 세에 이 말을 들으니 웃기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가슴이 벅차오르는 느낌도 들었어요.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저는 오랜만에 일기를 썼어요. 여행 중에 느낀 점, 만난 사람들, 그리고 새롭게 깨달은 것들을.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문장을 적었습니다. 오늘부터 나는 돈이 아닌 경험을 모으는 삶을 살기로 했다. 삼 주간의 여행이 끝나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귀국 후의 삶에 대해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어요. 더 이상 무의미하게 시간을 보내지 않겠다고 다짐했죠. 첫째, 그동안 미뤄왔던 취미생활을 시작하기로 했어요. 항상 배우고 싶었던 수채화와 영어를 정식으로 배우기로 했죠. 둘째, 건강관리에 더 신경 쓰기로 했어요. 걷기와 수영을 규칙적으로 하고 식단도 개선하기로 했죠. 셋째, 주변 사람들과 더 의미 있는 관계를 맺기로 했어요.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친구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고 자식들과도 더 진솔한 대화를 나누기로 했죠. 넷째, 사회에 환원하는 삶을 살기로 했어요. 지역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하기로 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억이라는 제 재산을 어떻게 처리할지도 결정했어요. 자식들에게 일부는 물려주되 모든 것을 주지는 않기로 했어요. 일부는 제가 앞으로의 삶을 더 풍요롭게 살기 위한 자금으로, 또 일부는 사회에 환원하기 위한 기부금으로 사용하기로 했죠. 한국에 도착한 후 서둘러 아들과 딸을 만났어요. 두 아이에게 여행 경험을 자세히 들려주고 제 새로운 결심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죠. 처음에 아이들은 조금 놀란 눈치였지만 곧 저의 결정을 응원해 주었어요. 엄마, 정말 행복해 보이세요. 이렇게 활기찬 모습은 처음 봐요.
딸의 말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왔어요. 그동안 저는 좋은 어머니가 되기 위해 모든 것을 아끼고 희생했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아이들은 제가 행복한 모습을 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앞으로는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아볼 거야. 너무 늦지 않았겠지? 아들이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절대 늦지 않았어요, 엄마. 오히려 지금이 딱 좋은 때예요. 그동안 저희를 위해 고생하셨으니 이제는 엄마를 위한 시간을 가지세요. 저희가 곁에서 응원할게요. 그렇게 저는 제이의 인생을 시작했어요. 지역 문화센터에 등록해서 수채화와 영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매일 아침 근처 공원을 한 시간씩 걷는 습관도 들였죠. 오랜만에 연락한 옛 친구들과 만나 차도 마시고 영화도 보고 전시회도 다녔어요. 가장 큰 변화는 복지관에서 시작한 봉사활동이었어요. 주 이 회 독거노인들을 방문해서 말벗이 되어 드리는 일이었는데 처음에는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점점 그분들과 정이 들면서 제 삶에서 가장 보람 있는 시간이 되었어요. 저보다 더 어려운 환경에 계신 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감사해야 하는지 깨달았죠. 특히 기억에 남는 분은 박순자 할머니 팔십삼 세였어요. 평생 가정주부로 사셨고 남편이 일찍 돌아가신 후 혼자 사시는 분이었는데 집에는 책이 가득했어요. 할머니는 육십 세에 처음으로 대학에 입학해서 문학을 공부하셨고 지금은 시를 쓰신다고 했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지금 바로 시작하는 거야. 내일이 올지 안 올지는 아무도 모르니까. 할머니의 그 말이 저에게 또 한 번의 큰 용기를 주었어요. 저도 그동안 막연히 배우고 싶었던 미술을 본격적으로 공부해보기로 했죠. 취미가 아닌 정말 제대로 배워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담당 선생님께 개인 레슨을 부탁드렸고 주 삼 회씩 집중적으로 수채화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손이 떨려서 선 하나 제대로 긋지 못했지만 꾸준히 연습하다 보니 조금씩 나아졌죠. 여섯 개월 정도 지났을 때 선생님이 제게 깜짝 제안을 하셨어요. 어르신의 그림이 정말 발전이 빠르세요. 특히 여행 추억을 그린 작품들은 감성이 특별해요. 우리 문화센터에서 하는 실버 작가 전시회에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처음에는 부끄럽고 자신이 없었지만 용기를 내서 전시회에 참가하기로 했어요. 북유럽 여행에서 찍은 사진들을 바탕으로 수채화 작품 십 점을 준비했죠. 노르웨이의 피오르드, 스웨덴의 감라스탄, 덴마크의 니아온 등 여행 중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들이었어요. 전시회 날 놀랍게도 제 작품들이 사람들에게 꽤 좋은 반응을 얻었어요. 특히 인생의 전환점 마이너스 북유럽에서라는 제목의 연작이 많은 분들의 공감을 얻었죠. 심지어 지역 신문에서 인터뷰 요청이 와서 육십칠 세에 시작한 새로운 도전이라는 제목으로 기사도 실렸어요. 그 기사를 본 딸이 말했어요. 엄마, 당신은 요즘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요.
딸의 말에 저는 새삼 깨달았어요. 제가 평생 아끼고 모았던 돈보다 지금 이렇게 새로운 삶을 살면서 느끼는 행복과 성취감이 훨씬 더 가치 있다는 것을요. 북유럽 여행 후 일 년이 지난 시점에 저는 자식들에게 유산 문제를 공식적으로 이야기했어요. 변호사와 상담 후 작성한 유언장을 보여주며 제 재산을 어떻게 분배할 계획인지 설명했죠. 먼저 육억 중 삼억은 아들과 딸에게 각각 일억 오천만 원씩 물려주기로 했어요. 그들이 앞으로 살아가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요. 나머지 삼억 중 일억 오천만 원은 제가 앞으로 천이십 년 더 살면서 필요한 생활비와 의료비로 남겨두었고, 마지막 일억 오천만 원은 사회 환원을 위해 몇 개의 단체에 기부하기로 했어요. 특히 저소득층 노인들을 위한 문화예술 프로그램과 홀로 사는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단체, 그리고 예술 교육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한 장학금으로 나눠서 기부하기로 했죠. 처음에 아이들은 조금 놀란 듯 했어요. 아마도 모든 재산을 물려받을 거라고 기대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곧 제 결정을 이해하고 지지해 주었어요. 엄마가 평생 모으신 돈이니 엄마가 원하시는 대로 쓰세요. 오히려 이렇게 의미 있게 사용하시는 모습이 자랑스러워요. 아들의 그 말이 저를 무척 감동시켰어요. 제 아이들이 이렇게 성숙하고 이해심 많은 어른으로 자랐다는 것이 어쩌면 제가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이 아닐까 싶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육십칠 세의 인생 이막을 시작했어요. 북유럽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죠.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 경험한 문화, 그리고 깨달은 가치관이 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시켰어요. 이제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오늘은 어떤 새로운 경험을 할까? 라고 생각해요. 더 이상 돈을 아끼고 모으는 것에 집착하지 않고 의미 있는 경험과 관계에 시간과 자원을 투자하죠. 물론 여전히 검소한 생활 습관은 남아있지만 이제는 두려움이 아닌 가치관에서 비롯된 선택이에요. 육십구 세가 된 지금 저는 세 번째 개인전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인생의 색깔들이라는 주제로 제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었던 순간들을 색채로 표현한 작품들이죠. 젊은 시절의 고단함은 갈색과 회색으로, 아이들을 키우며 느낀 행복은 녹색과 노란색으로, 그리고 지금 이 시기는 다양한 색이 어우러진 무지개 빛으로 표현했어요. 또한 매주 한 번씩 어린이 미술교실에서 봉사활동도 하고 있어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의 아이들에게 그림을 가르쳐주는 일인데 아이들의 순수한 웃음과 상상력이 저에게 새로운 활력을 줍니다. 가끔 옛 생각이 나서 서랍을 열어보면 평생 모아온 통장과 부동산 서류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어요. 그것들을 보며 후회하느냐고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 시절에 저는 그렇게 사는 것이 최선이라고 믿었으니까요. 다만 이제는 알게 되었어요. 인생에서 진정한 부는 통장 잔고가 아니라 마음속에 남는 경험과 추억, 그리고 함께한 사람들과의 관계라는 것을요. 요즘 저는 종종 동네 카페에 앉아 북유럽식 피카 시간을 가져요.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작은 디저트를 놓고 창밖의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기죠. 그리고 마음속으로 되뇌어요.
평생 검소하게 모은 육억, 자식들에게 유산 나눠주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일이 내 인생에서 가장 현명한 낭비였다. 사실 그건 낭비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투자였죠. 제 남은 인생에 대한, 그리고 제 행복에 대한 가장 소중한 투자였어요. 여러분도 언젠가 인생의 전환점에 서게 된다면 두려워하지 마세요. 설령 그것이 늦은 나이에 찾아온다 해도 용기를 내어 첫 발을 내딛는다면 놀라운 변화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